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우리 잘 알려지지 않는 나라지만 보츠와나와 앙골라에 대해서 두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사실 모잠비크 이 나라는 앙골라하고 같이 연관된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같이 아, 언어가 같습니다. 어, 프랑스 쪽의 포르투갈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 남미로 얘기하면 이 브라질에서 사용하는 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앙골라하고 모잠비크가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는 거리는 있지만 앙골라 사이 가신 분들이 모잠비크 가시고 또 모잠비크에 계신 분들이 앙골라 오시고 이게 두 나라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이 정도입니다. 모잠비크는 공화국입니다. 한반도의 네 배가 되는 아주 큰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데 인구는 삼천만 밖에 되지 않는 어, 그런 어, 곳입니다. 에, 이 나라는 에, 그 위치가 동쪽으로는 인도양, 또 북쪽으로는 탄자니아, 북서쪽으로는 말라위와 잠비아, 서쪽에는 짐바브웨, 그리고 남서쪽에는 에스와티니, 또 남아공이 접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연평균 팔 점 삼 퍼센트의 경쟁 성장을 기록했던 나라인데, 아, 이 나라도, 어, 광물 개발이 꽤 많고 또 원자재, 에, 또 이제 농업의 비율이 높아서 우리 한국에서도 이 모잠비크는 아주 중요하게, 에, 그 취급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자원이 풍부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광물질이 많이 나요. 이제 각종 광물질, 예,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천연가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도 상당히 모잠비크에 비중을 두는 나라입니다. 대통령은 지 필립, 에, 뉴시, 누지라는 이런, 아, 대통령인데, 천구백, 에, 이천십오 년부터, 어, 이렇게, 에, 지금도 대통령으로 계시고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예순 중반 정도 되시는 분인데, 우리 모잠비크 나라를 보십시오. 아주 길쭉하게 아주 그, 어, 넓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게 인도양을 쭉 이렇게 접하고 있는 아프리카, 어, 서부, 남서부에 있는 그런 나라로, 어, 나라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신앙의 종교의 상태는, 어, 복음주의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우리 그 개신교 오순절 계통이 한 십오 퍼센트가 되고요. 성공회 교인이 사 점 팔이고 가톨릭이 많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돼 있고, 시오니 교회라고 이거는 아프리카 토속 신앙하고, 어, 연결된 그런 이제 신앙으로 뭐 순수 기독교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기독교에 또 이렇게, 에, 그, 어, 거리가 없는 그런 종교도 아니고 아주 그런 토착적인 그런 교회, 요게 한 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이 시오니 교회가 보츠와나에도 있고 또 남아공에도 있다는 것을 지난번에 소개를 했고, 이슬람이 꽤 높은 편입니다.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니, 아, 여기가 이제 제법 이제 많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포르투갈로부터 독립을 되고 지금 현재 대통령이 사 대 대통령입니다. 에, 그렇게 돼 있고, 이 모잠비크는, 아, 포르투갈의 식민 지배를 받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사모라 마셀 대통령이 모잠비크를 이제 독립시켰고, 그의 부인 그라사 마셀은 아프리카 여성 최초로 교육부 장관이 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이 마셀이 비행기 사고로, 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내전이 일어나서 잠시 어려운 점도 있었습니다. 모잠비크는 독립 이후부터 소련의 원조를 통해 계획 경제를 받아들였고, 모잠비크 인민공화국 수립을 통해서 계획 경제는 천구백구십 년 중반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사 년 수교 이전에는 모잠비크 방문을 못했습니다. 못했던 나라가 모잠비크였죠. 또 말라위라는 그 나라도 못했죠. 짐바브웨도 못했습니다. 그 북한하고 수교국이고 남한과 수교가 그때는 되지가 않을 때였습니다. 지금은 다 갑니다. 그러나 이제 아프리카 상황을 파악하지 않고 시작된 계획 경제의 부작용이 생겨서 이제 이 러시아, 에, 소련이 또 붕괴가 되고, 어, 이후로 이제, 에, 이제 거기서, 에, 저들이 탈피를 했습니다. 해서 기술 부족과 외화 부족, 부족이 생기고 소련의 붕괴로 인한 수출 감소로 정부는 자본주의 체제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본주의 체제로 채택한 이 새 정부는 오 년 임기를 통한 대통령제와 또 복수 정당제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주선으로 영국의 통치를 받지 않았던 국가로서 처음으로 영연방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British Commonwealth, 어, 이게 영국에서 이렇게 매년마다 모이는, 어, 여왕이지만 지금은 찰스 삼 세 이제 그, 어, 왕이 됐지 않습니까? 아, 여기에 이제 가입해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 이 나라는 이런 광물질도 많이 나고 하지만은 이상하게 기아 문제도 참 심각한 수준입니다. 에, 언어는, 에, 공용어가 포르투갈어입니다. 그리고 스와힐리도 이제 어느 정도 통합니다. 모잠비크는 포르투갈어 사용국 공동체의 정회원국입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오 년 영연방에 가입한 이후로 급속도로 영어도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를 합니다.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의 수단으로 이천육 년도 칠월 이십일일에는 대통령이 프랑코모니의 그 장구, 장고, 장관국 그 자격을 공식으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모잠비크는 이천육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이십일, 이십구일까지 부쿠레슈티에 열린 프랑, 프랑코포니 정상회담에서 장관국 자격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나라의 기아 문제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 선교사 또 우리 한인교회, 모잠비크 한인교회가 많이 기아 문제에 이렇게 신경을 쓰고 또 돕고 있는 현실입니다. 매년 아일랜드의 엔지오인 컨선 월드와이드에서 돕고 있고, 독일의 엔지오 단체인 세계기아 원조가, 또 미국의 연구기관인 국제식량정책연구소 아이에프피알아이 협력해서 발표하는 세계 그 기아 지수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모잠비크의 기아 지수는 백 점 만점 중 삼십일 점 칠로 이거는 조사 대상이었던 백십팔 개의 개발도상국 중에 백사 위에 해당할 만큼 아주 기아의 문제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수도입니다. 아, 수도에 있는 중앙역, 이게 Central Train Station입니다. 에, 여기에 가보면 이제 포르투갈 식민지 때 잔재들이 지금도 고스란히 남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국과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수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포르투갈, 아, 상인들이 우리나라의 임진왜란 당시 때에 그때의, 아, 상인들이, 아, 사온 노비들이 바로 이, 아, 이 나라 출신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잠비크 그 토인들, 이분들을 우리 한국은 임진왜란 때 그때 벌써, 어, 봤습니다.
에, 이런 오랜, 어, 그 역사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 모잠비크 이제 그 다음에 있는 큰 섬인 아, 마다가스카르를 이제 오늘 또 우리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바로 바다 건너 인도양 건너에 이제 섬나라인데, 좌우지간 이 모잠비크는 아, 지금도 남북 동시 수교국입니다. 에, 북한이 먼저 수교를 한 나라죠. 역사적으로 임진왜란 당시 명나라 장수들이 포르투갈 상인들에서 사온 노비들이 모잠비크 출신이었답니다. 명나라 장수들은 이 조선 선조에게 이 노비들을 바쳤으며 선조는 이를 수군에 하사했습니다. 그래서 조선 왕족 왕조실록에는 이 노비들을 해괴, 해귀라고 바다의 귀신이라고 불렀으며 수군에서 잠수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급진적인 무슬림의 폭력전 반란이 있었습니다. 이때 후로 후폭풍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시월 달입니다. 모잠비크 북부에 있는 카보 델가도에서 극단주의적인 이 무슬림들의 폭력적인 반란이 시작이 된 후에 거의 삼천여 명이 사망하고 팔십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상황이 심각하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때 전쟁의 그런, 아, 피난민들, 아, 이런 난민들이 많이 주변 나라로 이렇게 갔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기아 문제가 심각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은 이 Save the Children 그리고 이게 Plan International World Vision 이게 서명에 이것은 이번 달, 아, 이번 이 달카도 델가도에서의 갈등의 규모가 지난 일 년간 어떻게 확산되었는지를 나타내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런 보고서에서는 특히 이재민 발생으로 아이들이 가장 고통을 받고 있다고 전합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은 카보 델가도에 발생한 무력 충돌로 민간인이 천사백여 명을 포함해서 이천팔백삼십팔 명이 사망했다고 전해지고 있고 실제 사망자는 이보다 더 많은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잠비크에서는 이 사건을 지금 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폭력 사태는 지난 일 년 동안 급증했으며 이는 아이들에 대한 심각한 학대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오픈도어 선교의 커뮤니케이션 담당인 이 에이미 램은 이 크리스찬 아, 포스터와 인터뷰에서 모잠비크의 새로운 폭력 사태는 엄청난 피해를 입혔습니다. 모잠비크가 이 박해국 명단에 추가된 이유는 주로 급진적인 지하디스트에게, 디스트에게 이, 이, 의하여 새로운 폭력 사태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는 그 보고서에 이제 발견, 그저 발표될 그때 삼월에는 모잠비크 동, 북동부 마을 팔마에서 발생한 공격으로 사일 현재 육천, 육만 칠천팔백사십팔 명의 이재민이 발생해서 난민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고아가 되거나 부모와 분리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기아의 그런 문제가 급증하고 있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자, 모잠비크도 아프리카의 대부분 나라처럼 사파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긴 이런 참 야생 동물, 아, 기린을 비롯해서 코끼리, 아, 이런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인도양이 아주 길게 뻗어 있어서 이 해변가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경치는 이제 방구에라 아일랜드 있는데 다 휴양지인데 이런데 참 좋은 관광지를 가지고 있고요. 또 모잠비크에 여러 섬들이 있습니다. 그 섬들에도 보면은 또 배를 타고 휴양을 즐기고 휴식을 즐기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모잠비크 그리고 이런 해변가에 수공품을, 수공예품을 이렇게 팔고 있는데 아프리카는 어디 가나 목각 공예품 이렇게 그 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그 코끼리를 만든다든가 기린을 만든다든가 이런 공예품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손으로 술을 놓아서 목걸이를 만든다든가 또 조끼를 만든다든가 뭐 모자를 만든다든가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가수들이 이렇게 공연할 때에 수공예로 이렇게 한 거 가지고 치마로 입고 하는 이런 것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전통 도기를 만드는 어, 것으로 어, 있고 또 전통 게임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에, 이게 다 정말 그 당시 예, 이, 그리고 많은 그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이거는 각 부족들마다 자기들의 전통적인 춤과 의상들 이거를 입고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동네 무슨 운동회 같은 거, 또 이런 페스티벌 이거를 이제 해서 아주 축제가 벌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뭐 다양한 의상과 다양한 춤과 다양한 음악이 연주가 되는 참 볼만합니다. 이런 페스티벌 여기에 보면은. 그래서 여기에 참석한 각 팀들의 그런 이제 공연 장, 장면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또 각종 보석이 많이 묻혀 있다 이러는데, 루비, 다이아몬드를 비롯해서 보세요. 이게, 이게 그 Gemstones from Mozambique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나오는 신기한 보석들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뭐 루비, 다이아몬드, 또 이제 그, 어, 여러 가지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우리 천국에 가면 나오는 보석들 있잖아요. 또 우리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흉배에 이렇게 했던 그런 보석들이 여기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잠비크 나라가 아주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에, 여기 이제 아름다운 해변가도 볼 수가 있죠. 에, 다시 우리 앞에도 우리가 설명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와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수교가 시작이 됐고요. 그 전에 수교가 되지 않을 때도 우리 한국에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또 들어가셔서 태권도를 보급한다거나 또 이렇게 음식점을 한다거나 그런 것이 조금 비공식적으로 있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아, 그때는 워낙 우리 정부에서 모잠비크 가지 말라고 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수교가 된 이후로 공식적으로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제 많이들 오셔서 선교를 하는데, 아, 많게는 한 백 가정, 적게는 한 오십 가정으로 추산이 됩니다. 정확하게 얼마 계신다는 것은 우리가 몰라요. 우리, 어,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보츠와나, 거기가 한인이 한 백 명 있다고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그 숫자는 언제든지 변동이 있습니다. 또 지난번에 우리 그 뭡니까, 어, 그 이 코로나 때문에 에, 또 선교사님 일부가 또 철수가 됐고, 또 그 코로나 때문에 더 이렇게 또 오시기도 하고, 그래서 좀 변동이 늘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거의 다가 베이스 캠프를 주는 데는 남아공에 주로 많이 두면서 이쪽으로 이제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선교사가 정확하게 몇 명이 있고 한인이 얼마나 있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우리 잘 모릅니다. 아, 그냥 우리 모잠비크 한인교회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인교회 중심으로 선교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좌우지간 이천십삼 년도에는 한국가스공사가 모잠비크에서 학교를 세웠습니다. 여기는요, 이게 천연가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국가스공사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 에, 한국 학교, 어, 한글 학교도 세웠고, 사월 이십구일에는 수출 입원, 어, 이, 이 그 은행이 또 모잠비크의 대형 병원을 세운다고, 어, 그때 발표됐고 그렇게 병원이 있습니다. 또 유월 사일 대통령 이 아르만두, 어, 게부자가 한국에 방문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국내 정상회담도 가졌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에는 한국에서도 모잠비크의 잠재력에 대해서 모잠비크가 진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하므로 그때 이 많은 모잠비크에 대해서 한국이 외교도 하고 말이 공을 들였습니다. 그때 많은 선교사님들이 여기에 오시게 된 거죠. 그 중에 우리 이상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 선교사 가정은 감리교에서 파송했던 분인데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예일교에서 파송을 했고요. 또 이천구 년도에는 인천에 있는 성산교에서 파송했던 선교사 가정. 이 모든 가정원들이 여기 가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어, 사모님 되시는 김민정 우리 선교사님은 현지 교회 여전도회, 신학교 사역, 어린이 개발, 한인교회 이것을 하고 계시고 우리 자녀분들도 함께 이렇게 선교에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이 이제 모잠비크 전국을 이렇게 다니면서 하신다 그래요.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상과 가난함으로 억압된 모잠비크, 어두운 이 땅이 복음으로 변화되고 회복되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땅이 되기를, 어, 기도합니다 하고 선교 보고를 보내왔습니다. 또 우리 모잠비크에는 한인교회, 우리, 아, 한국 사람의 구심점입니다. 여기 가야 뭐 모든 게 우리 한국 사람을 만날 수 있고 하는 이런 교회는 아예 교회 내에 기아 대책 선교가 조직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Stop Hunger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 아, 모잠비크 국기와 태극기를 같이 이렇게 걸고 이 한인교회가, 아, 많은 이 기아, 지금 그 옆에 있는 이런 분들이, 에, 정말 배고파서 또 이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또 이렇게 기아 대책에 아주 힘쓰는 우리 여러 세계 다른 나라 그 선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좀 양식을 달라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며 선교 분들이 도착하니까 이렇게 좋아들 하십니다. 예, 그래서 그들이 먹고 싶었던 그 아주 맥도날 같은 그런 샌드위치를 크게 또 만들어서 이런 행사도 가지고요.
또 이상벌 선교사님 가정, 이분의 구호는 가난과 에이즈를 물리치는 사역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열심히 모잠비크 한국 선교회 소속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모잠비크 한국 선교회에 몇 분 선교사 가정분들이 오셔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또 이문균 선교사님 있습니다. 또 김광희 선교사님 가정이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다 지금 열심히 참 젊은 분들인데, 이러니까 여기서는 교회가 참 그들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기아 문제도 함께 해결되는 참 고마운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잠비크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많은 광물질도 나오고 또 천연가스도 나오지만 또 기아에 허덕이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인구가 전체 삼천만 되는 인구인데 이것이 우리 한반도의 네 배 되는 큰 나라 땅덩어리에서 흩어져 살고 있어서 인구 밀도는 낮아요. 낮지만은 이 나라가 아까도 이천십칠 년 내전 이걸로 말미암아 많은 분들이 또 기아에 허덕이고 또 고통을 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피난을 떠나는 이 난민들의 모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들을 위해서 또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정명석 선교사님 열심으로 지금 또 하고 계십니다. 에, 우리 한덕수 총리께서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 모잠비크를 공식 방문을 하셨죠. 에, 이때 우리나라 세계 박람회 엑스포 이거 부산 유치를 도와달라고 그 이제 호사를 이제 가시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이게 이제 프랑스로 넘어갔습니다. 총리실에 따르면 한 총리는 이날 이제 모잠비크 수도 마푸투 국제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일박 이일 동안 여기에 머물면서 대통령을 면담하고 총리를 면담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학교도 방문을 하셨고요. 여기는 옆에 대통령과 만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모잠비크와 한국은 이렇게 퍽 가까이 이렇게 하고, 우리 한국에서도 아까 제가 설명한 대로 모잠비크가 부유한 이 자원국으로 여겨서 이 나라에 대해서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아프리카를 순례하면서 자주 말씀을 드리기를 쉰네 개의 나라입니다. 쉰네 개의 나라에서 아, 이렇게 대표라든지 또 이렇게 그 나라를 이렇게 그 대표하는 그 나라 여섯 나라가 불참을 했고 나머지 마흔여덟 개 나라가 최근에 한국에 모여서 우리 그 오월 달에 말이죠. 우리 윤 대통령님 초청으로 아프리카에 있는 정상들이 다 모여서 아주 큰 국제 대회를 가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프리카에서 공을 많이 들인데 그때도 이 대통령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퍽 이렇게 모잠비크는 한국에 대해서 호의를 갖고 계시고 어, 북한보다는 한국을 더 요즘은 비중을 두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